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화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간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않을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이렇게 내가 책망하시리 할 때 탁 먼저 눌러야 돼. 이게 영 점 오 초 갭이 있어요. 내가, 내가 한 오 년 해봐서 알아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임마누엘 찬양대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영광 다 버리고 같은 이곳에 내려오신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 하나님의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내 발을 닦아주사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드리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 내 발을 닦아주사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
아멘. 예. 얼른 복귀하시고, 예. 어디 갔지? 예. 예. 내 삶을 바꾸는 능력의 선포문 오늘도 한번 해보겠어요. 예. 크게 읽으셔야 돼요. 조그맣게 읽으면 다시 하겠습니다. 예. 우리 친구 보니까 막 엄청 크게 읽더라고. 예. 제가 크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 크게 선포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 화면에도 있죠? 예. 아, 이거 보셔도 돼요. 예. 예. 자, 내 삶을 바꾸는 능력의 선포문 시작. 나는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나를 언제 어디서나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나에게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나는 항상 강하고 담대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요 나의 치유자이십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합니다. 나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축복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세상의 온갖 죄악을 멀리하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천국의 외교관입니다. 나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서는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가 선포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선포문처럼 우리 인생의 주권자가 되신 주님 이곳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시고 결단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해 첫 주일을 성수하는 여러분들에게 올 한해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앞두고 내가 떠나가야 보혜사가 너에게 오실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떠나는 게 손해가 아니고 너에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며 우리를 세워주실 것이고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심판에 대하여의 아, 심판이라 하면 이 말씀을 붙들려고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심판이란 말을 듣기 싫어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심판은 단순한 형벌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순간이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진리의 거울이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나도 중요해요. 첫째로 인간의 속임수는 하나님께 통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종종 자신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편 백삼십구 편의 고백처럼 주님 앞에 어둠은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습니다 라고 했던 고백이 있잖아요. 다윗이 그랬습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살인교사하고 아무도 모를 것이다 라고 덮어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고스란히 보고 계셨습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서야 결국 무너졌고 그제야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드러난 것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속을 보시는 심판자이면서 동시에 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주도는 신구간 때만 이사를 간다 그래요. 신구간이 뭐냐 그랬더니 지상에 내려와 인간사를 관장하던 일만 팔천여의 신이 신관들이 임무를 마치고 하늘에 올라가서 옥황상제에게 보고하고 새 임기를 받는 교대의 때가 있대요. 그래서 그 틈에 살짝 옮기면 귀신으로 인한 피해가 없다 그래서 제주는 지금도 십오 퍼센트 정도 일만 가구가 그 기간에 이사를 해가지고 아주 그냥 그 기간에는 정신이 없다 그래요. 일본의 민간 전승에 의하면 왕자를 공주로 옷을 입히고 가장해서 귀신을 속이려는 전통이 있었다 그럽니다. 사람들은 귀신도 속이려고 그래요. 귀신은 속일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은 속임을 받지 않고 그분 앞에는 모든 것이 환하게 드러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님은 심판에 대하여라 말씀하면서 이런 말씀을 해요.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이 세상 임금은 단순히 사탄을 뜻하는 것일 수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오려고 하는 인간, 그들의 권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힘과 권위를 자신이 만든 기준으로 휘두르는 자들, 그들이 바로 세상의 임금입니다. 이스라엘 사울왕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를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건만 그는 하나님 말씀보다 자신의 체면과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권력을 잊어버릴까봐 그거 붙들고 있었어요. 죄를 숨기고 다윗을 죽이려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끝은 정말로 비참하게 마무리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의 은폐, 사람의 속임을 넘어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하나님께서 나를 존중하는 자를 나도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나도 멸시할 것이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존중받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웃을 속이고 때론 가족을 속이고 때로는 예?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속일지언정 하나님은 절대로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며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올 한해 신앙이 되려고 우리가 뭐 임원선서도 하고 했지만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에요. 충성은 처음과 끝이 변하지 않고 가는 게 충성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거 먼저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존중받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사회도 다르지 않지요. 권력으로 모든 것을 통제하려 드는 세력들, 법보다 자신을 높이는 지도자들. 그러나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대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을 향해 말합니다. 이 세상 임금이 이미 심판받았다. 너도 세상의 임금이냐? 내가 너를 심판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원한 권력도 영원한 권세도 명예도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드릴 열매만 가지고 걸어가는 신실한 신앙인들, 그리고 그래서 낮아짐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그런 정말 하나님의 신앙인들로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뿌린 대로 거두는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해? 하나님이 악인들을 이렇게 잘 살게 해줘? 저 집안 봐. 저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여전히 떵떵거리고 있잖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망을 여기지 않고 반드시 그 일을 심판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심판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 부유한 것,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 하나님 없이 형통한 것, 그래도 하나님이 잘못된 경로를 통해 그 일들을 이룰 때 침묵하신다면 그건 어쩌면 이미 심판받은 거예요. 그대로 가서 영원한 형벌로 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시고 성령으로 책망하시며 다시 일어나야 돼, 다시 바른 길 가야 돼 라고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그들을 정욕대로 내버려 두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버려 두셨다는 건 뭐예요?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너는 이미 심판의 대상일 뿐이다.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뭐라고 나오는지 아세요? 의를 행하는 자는 의를, 악을 행하는 자는 악을 행하라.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 주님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가장 무서운 심판 아닐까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뜻 아닐까요? 내가 너와 상관없다, 너는 심판의 대상일 뿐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때로는 환경을 통해, 사람을 통해, 말씀을 통해 나를 책망하실 때 감사함으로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게 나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기억할 것은 심판은 결과에 대한 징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과정에 대한 평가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결과보다 동기와 과정을 보시는 분이에요. 선한 일을 해도 사람들은 선하다 그랬는데 그 동기가 악했다면 하나님 앞엔 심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요즘 그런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티비 봐도 그런 것 같아. 선하게 했대. 선한 동기로 했대. 근데 선한 동기인데 뒤에 돌아보면 얼마나 인간의 욕망과 악한 동기가 많아요. 그죠? 누굴 돕기 위해서 그 일을 했대. 근데 정말 돕는 일만 한 게 아니라 착복하고 비리를 일으키고 말이죠. 순수하지 않아요, 동기가. 선한 일을 해도 동기가 불순하면 그것은 의가 아닙니다. 악한 일을 저질러도 회개하지 않고 이유를 자꾸만 대면서 핑계대는 순간 심판은 이미 임한 거고 하나님 그를 버리시는 거예요. 우리는 핑계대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아 깨닫고 되돌아서는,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그러한 삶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건 도덕적 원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이 원리를 믿는 사람은 동기와 과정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올 한해 모든 일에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그 동기가 바로 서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남들보다 조금 나아 보이기 위해서, 내가 더 나은 사람인 것처럼 꾸미기 위해서? 아니요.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걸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다 실패해도 좋아요. 그러다 잘 안 돼도 좋아요. 하나님은 동기와 하나님 과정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게 애썼는데도 여기까지 바뀌다. 하나님 이거밖에 안 돼요. 그래도 하나님은 칭찬해 주실 거예요. 그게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자에게 심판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할렐루야. 그러면 정죄받지 않아요. 아까 막 선포문도 막 낭독하고 그랬는데 옆분들하고 인사 한번 하세요. 정죄받지 않습니다. 그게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 안에 있는 복이에요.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카운터를 하세요. 셈을 하신다고 계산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여러분 이미 생명으로 옮겨졌어요. 믿는 자에게는 정죄로서의 심판은 없습니다. 그러나 평가로서의 계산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그날에 너희들의 공력을 시험하실 터인데 어떤 사람은 믿음의 집을 지었는데 나무로 지었고 어떤 이는 풀로 지었다는 거예요. 어떤 이는 그런데 금이나 은 같은 보석과 정금으로 지었다는 거예요. 불이 확 지나갈 때 우리가 쌓았던, 우리가 주를 위해 살았던 그게 확 하는데 불에 타는 자도 있을 것이다. 잘 지은 것 같은데 그게 나무고 풀이고 그런 거였어요. 그런데 정금 같은 믿음으로 지은 하나님 앞에 신앙은 그대로 남아있고 상받을 터인데 불탄 사람들은 어때요? 거기 나와 있어요. 구원은 어때? 뜨거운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낯뜨거운 구원, 부끄러운 구원, 머리를 조아리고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구원 받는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처럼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반드시 결산하고 계산하실 때가 오는 거예요. 시간을 어떻게 썼냐? 팔십 년 살았냐? 뭐 하다 왔냐? 저 것만, 제 것만 즐기다 왔습니다. 아니, 선한 일은 뭐 한 게 있냐? 글쎄요. 뭐 하다 왔냐? 그 시간 어떻게 썼냐? 네 자녀는 어떤 방향으로 세웠느냐? 너의 재능과 기회를 통해서 무엇을 하나님 앞에 이루었느냐? 셈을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지금도 셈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계산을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며 행동하는 자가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지만 동시에 계산하는 분, 카운트하는 분, 셈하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주이심을 잊지 마십시오. 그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자기의 욕심을 내려놓게 되고 정직한 동기와 가정을 선택하고 인생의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서 나 스스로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잘하고 있느냐 카운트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부자라면 부자도 알, 알잖아요. 예. 분당에서 세금 제일 많이 내는 우리 교인, 예전 교인들. 예. 강남 최고의 빌라에 살던 교인들. 재산이 수백억 있던 우리 장로님들. 그분들은요, 근데 교회 오면요, 정말 겸손해요. 왠지 아세요? 하나님 앞에 내가 새말날이 있다는 걸 믿음으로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요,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그렇게 애쓰는 모습들을 아직도 기억해요. 여러분, 신기한 건 하나님이 그렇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인생 살다 보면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어요. 한 달란트밖에 못 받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주님이 다시 오셔서 결산하실 때 했던 말이 똑같다는 거 아세요? 지극히 착하고 충성된 종아, 지극히 작은 일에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오늘 내가 나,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기쁨에 참여할지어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남겼는데 똑같아요, 말이. 근데 신기하더라고요. 원래 두 달란트 맡은 사람이 두 달란트밖에 못 남겼는데 똑같은 말을 하세요. 하나님 앞엔요, 다 적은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맡겨주신 거예요. 누구는 다섯 달란트, 나는 오십억이 있어 재산이. 그 다섯 달란트를. 아우, 난 근데 이천만 원밖에 없어. 예? 한 달란트라고 그래봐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그러잖아요. 돈 많이 준 사람 보고 야, 그래도 훌륭해 이렇게 얘기할 텐데 성경은 똑같아요, 평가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네가 오늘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가진 거 없다고? 있는 거 없다고? 좀 가졌다고?
상관없어요. 하나님 편에선. 적게 가졌어도 과부의 두렙돈처럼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는 그 사람을 칭찬했잖아요. 부자가 헌금을 그냥 왕창 넣는 거 보고 하나님이 칭찬한 적이 없어요. 저는 많이 있는 중에 드렸다. 합당하게 내 상황에 맞게 드린 거예요. 근데 그 과부는 오백 원짜리 두 개처럼 오늘 빵 하나 사 먹지 않으면 굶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오고 싶어서 그걸 드렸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걸 기억하셨어요. 저는 자기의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정성을 들인 귀한 여인이다. 과부 두렙돈 내고서 성경책이 기록돼가지고 이렇게 수천 년 동안 귀한 사람으로 쓰임받을 줄 누가 알았어요? 그 당시에 그냥 그렇게 많이 헌금하고 막 뻐겼던 그 부자들은 이름도 없고 그냥 그렇게 있는데 이 과부는 하나님 눈에 띄었다는 거예요. 올 한해 살면서 내가 많이 못 가져서 못 드리고, 내가 없어서 못 드리고, 내가 헌신 못하고, 내가 나이 들어서 헌신 못하고, 내가 아직 어려서 헌신 못하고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는 동기가 중요하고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올 한해 걸어가셔서 이천이십육 년 성령이 우리 속에 함께 계셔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셔서 하나님의 인도함 받고 날마다 날마다 성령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롭게 된다 그랬어요. 새로운 변화 가운데 올 한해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그런 신앙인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어느 날 네 사명이 끝났어. 네 생명은 여기까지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고 올 한해 우리 교회가 그렇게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동기가 순수하고 과정이 올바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걸어간다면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구역회 다니면서 느끼는 거는 아, 우리 딴펄교회 참 귀하다. 어제 이예림 환영회 얼떨결에 가서 밥도 얻어먹으면서 본인들끼리 모여있는 모습 보면서 교회들 갔는데 청년이 하나도 없어요. 빵빵빵빵빵빵. 어후, 부여에 청년이 많이 없나 보다. 열댓 명의 청년이 모여서 웃으면서 어? 달력 싸라 그러면 달력 싸고 뭐 하라 그러면 아 너무 편리해. 어, 뭐 하고 청년들은 반항이 없더라고. 우리 어른들 시켰으면 아마 그랬을 거야. 바빠 죽겠는데. 우리 청년들은 그런 게 없어. 밤새서라도 자기, 자기에게 히히덕거리면서 어? 그렇게 해요. 아, 이쁘다. 처음으로 우리 청년들이 참 이쁘다. 참 귀하다. 찬양단도 하지, 반주도 하지. 금원 세종에서 왔다 갔다 하고 앞으로는 전주에서 왔다 갔다 하겠네. 어, 얼마나 귀해. 어? 우리 성도님들은 또 얼마나 귀해요. 하나같이 다 금과 같은 성도들. 할렐루야. 은도 있네. 금 같은 성도님들, 금 같은 장로님들. 왜 그럴까요? 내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고 하네. 동기가 분명한 것 같아요. 이제 좋은 교회에서 훌륭한 교회로 나가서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귀한 분들 되시고 지금까지 잘 오셨으니까 한 해 동안 믿음과 은혜로 걸어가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간의 속임은 주님 앞에 아무 의미가 없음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숨은 죄를 비추어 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공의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을 믿게 함부로 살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심판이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 문제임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를 날마다 점검하며 하나님의 샘 앞에서 정직한 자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주셔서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 순종의 사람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